반갑습니다. 기시니 배틀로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기시니 배틀로얄?
이 게임은 무기를 이용해서 탈출하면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난이도가 어려울 경우 상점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행운을 빕니다.
아씨, 저거 뭐야? 어? 들어와, 들어와. 와, 이거 시작부터 장난 없네. 상점? 뭐 파나 볼까? 오, 10원. 이 가격이면 현질할 만하지. 구입! 아, 귀찮게. 아, 귀찮게 뭐 할 게 많아. 오, 10원짜리 치고 좋은데? 이거 레이저면 총알도 무한 아니야. 응? 와, 씨, 타격감 장난 아닌데? 개징그럽게 생겼어. 뭐야? 게임 버그 걸린 거야? 로그아웃 어떡해? 옵션! 게임 종료! 게임 종료! 게임 종료!